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Yong Seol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침에 그 한번 용설이네 정원을, 아침 정원을 한번, 예, 오늘 올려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어, 요 절구를 사다가 한번 요렇게 연출을 해봤어요. 이렇게 저쪽까지 원래 여기가 그 아무것도 없는 그냥 데크하고 잔디였었는데 이쪽에다가 이렇게 화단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가을 꽃들이 화려하고 이쁘죠? 입구에서 이렇게 나오면 오리와, 어, 가을 꽃들, 바위솔들이 용설이를 이렇게 반기고 있습니다. 홍학도, 어, 아주 여름에 장마도 잘 견디고 여름도 잘 견디고 아주 튼튼하게 잘 견뎌주고 잘 자라줬네요. 연정, 연정도 아주 튼실합니다. 요거는 구독자님께서 그 화분하고 돌을 같이 선물해 주셔가지고 제가 나름 한번 석부작을 해봤습니다. 삼색 바위솔 새끼를 올렸는데 아주 돌덩이 마냥 땅땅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피핀, 와, 피핀이 아주 피핀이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연화바위솔, 연화바위솔하고, 어, 어, 호랑이, 장미기린초 합식해 놓은 거. 이렇게 돌수반에다가 이끼와 같이 이렇게 그 화초를 심어 놓으니까 나름 운치 있어요. 멋지게 아주 자라고 있습니다. 몇 년 됐죠, 이것도.
요 오색 기린초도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끼하고 같이. 아침에 이슬과 그 약간의 그 비를 맞아 가지고 촉촉해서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어, 용설이가 휴식을 취하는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위에 비가 안 맞게 이렇게 해놓고 밖에 정원을 감상할 수 있는 테라스. 여기 보이는 요 오리는 박을, 와이프가 그 박을 주워다가 오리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밑에 요게 바른 옷걸이를 구부려서 해놓은 거고. 신기하죠? 이쁩니다, 아주. 네. 이거는 스톤아트. 와이프가, 어, 만들고 있는 스톤아트. 독수리, 독수리 그림이 들어있는 수석. 이렇게 어, 테라스 전경입니다. 이렇게 그 이끼와 바위솔 그리고 그 주워온 돌로 이렇게 연출을 해봤어요. 석등도 있죠. 석등도 아주 쬐끄만 게 이쁘죠. 예, 용설이만의 이끼 정원. 멋진 돌 사이에 바위솔도 심어놓고 연화 바위솔도 중간중간 식재를 하고 이렇게 진주 새끼를, 어, 하나 얻어다가 이렇게 한번 심어봤어요.
예, 좀 멋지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눈향인데 나름 분재한다고 했는데 뭐 별로 이쁘진 않네요. 이끼정원. 우리 집에 딱 하나 있는 진주 바위솔. 진주 바위솔 요거는 과습에 좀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 여기 보니까 살짝 지금 말랑말랑해요, 끝이. 이런 애들은 그 물을 너무 많이 주면은 과습으로 좀 이렇게 잎 끝이 좀 말르, 저기 말랑거리고 그런답니다. 물을 좀 될 수 있으면 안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자전거를 하나 얻어다가 보물상에서 얻어온 거죠. 바퀴도 없어요. 타이어가. 인테리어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꽃바구니 올리고 이렇게 핑크색 자전거, 이렇게 인테리어 소품도 만들어 놓고, 거미바위솔, 거미바위솔요. 이 아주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요 밑에 그 흙과 이끼를 같이 넣어줘 가지고 아마 뿌리가 여기까지 내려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올, 어, 여름도 잘 이겨내고, 어, 아주 튼튼하게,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색 기린초하고, 어, 호랑이 바위솔 새끼를 많이 쳤어요. 이렇게 여름에 그 죽은 아이들도 있는데 그래도, 어, 좀 많이 살아 있어서 다행이에요. 다시 지금 가을이라 바위솔 심기에 아주 딱 좋은, 어, 날씨인 것 같아요. 요 뒤에 숨은 애들은 솜털인데 이렇게 반그늘에 있으니까 오히려 더 싱싱한 것 같죠? 이렇게 그 절구에다가 이렇게 수생식물을 심어 놓으면은 아주, 예, 운치 있고 이쁩니다. 그늘진 곳인데 요 자리에 있는 바위솔들이 여름을 굉장히 튼튼하게 잘, 잘 이겨내고 잘 났어요. 그래서 요런 어떤 환경 조건을 만들어주면은 튼튼하게 잘 자라줄 것 같아요. 하루 종일 햇빛 보는 것도 좋은데 약간, 어, 반그늘 형식에 있는 애들이 튼튼하게 잘 자라고, 배수는 물론 잘 돼야 되겠죠. 약간 언덕진 곳에 심는 것도 괜찮아요. 요즘 그 바위솔 심기 아주 딱 좋은 계절입니다. 지금 심어야 또 겨울에 그 뿌리를 또 안착시킬 수 있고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바위솔 심고 싶으면 빨리, 어, 주문해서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얘네들은 그 이 연못에서 그 새끼도 낳고 겨울도 나고 그런답니다. 우리 물레방아 돌쇠가 열심히 지금 물레를 돌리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저렇게 돌리고 있어요. 요 돌쇠는, 어, 일당은 없어요. 어, 그냥, 어, 무보수로 일을 시키고 있습니다. 잘 돌리죠? 다음에 그 맛있는 밥 한 끼 사줘야 되겠죠? <laughs> 시원하게 내려오는 물줄기. 꽁의 비름이 이 연못 위에서 지금 꽃대를 지금 올리고 이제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연화바위솔하고 이렇게 그 바위솔에 붙어있는 이끼가 아침에 그 환상적으로 아주 멋있고 이쁩니다. 선셋이 굉장히 많이 그 번식을 했어요. 새끼도 많이 치고 아주 많이 번식했어요.
이렇게 이끼와 함께 정원을 꾸며놓으면 나름 운치 있고 멋집니다. 버섯돌. 요거는 그 강에 가서 버섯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주워다가 한번 연출을 해봤어요. 버섯돌. 이 정원의 그 디딤석도 이렇게, 어, 나름 잔디와 어우러지게 연출해 놓으니까 운치 있죠? 이렇게 가면 얼마 전에 그 색을 다시 칠했어요. 그네를. 음. 이쁘게 칠했답니다. 그 위에, 그네 위에 뭐가 있을까요? 와, 수탉과 암탉이 그네 위에서 아주 장엄하게 아침을 알리고 있습니다. 멋지죠? 벨벳도 아주 여름을 잘 이겨내 가지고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벨벳이 자구를 이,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달아요. 왜 그런지 저도 잘 <laughs> 모르겠어요. 이게 원래 이렇게 다는 애가 아닌 것 같은데 이 생육 조건이 이, 이렇게밖에 클 수 없도록 지금 상황이 그런가 봐요. 이 솔방울, 어, 꼬마 자동차에 있는 솔방울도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그 이 뒤집어도 쏟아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단단하게 자리를 잘 잡아요. 붕붕 붕붕. 네. 이건 둥근 바위솔 종류인데 어느 지역 건지는 확인을 한번 해봐야 돼요. 근데 겨울을 나고 이 자리에서 그냥 겨울 나고 여름 나고 잘 아주 자라주고 있습니다. 튼튼하게. 역시 야생에서 막 키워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그 용설이네 아침 풍경을 담아봤고요. 네, 다음 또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